안녕하세요, 아르몽입니다. 오늘 리뷰는 신상 리뷰인데요. 바닐라코 비바이 바닐라 컬러 스플래시 워터 틴트 6종 전색상 리뷰해볼게요. 제가 요즘 계속 촉촉한 립 제품에 꽂혀있는데 바닐라코에서 촉촉한 틴트가 출시된다고 해서 기대가 정말 많았던 제품이에요. 총 6가지로 출시되었고 뚜껑은 투명한 느낌으로 각각 컬러가 다르게 나와서 뚜껑만 보고도 컬러와 제형 유추가 가능한 패키지예요. 패키지 너무 예쁘죠? 제형은 끈적끈적한 오일광이 아니고 맑은 느낌으로 촉촉한 물틴트 제형이에요. 맑은 물틴트인데 발색은 또 굉장히 선명합니다. 전 색상 한 가지씩 보여드릴게요. RD001 블러디, RD002 레드라이크, OR01 오렌지 스퀴즈, CR01 코랄 피즈, PK01 멜로우 핑크, PP01 크러쉬 플럼. 골라쓰기 좋게 레드부터 오렌지, 코랄, 핑크, 플럼 굉장히 다양한 컬러들로 출시된 제품이에요. 레드 계열인 블러디와 레드라이크는 손목 발색을 해보면 레드에 오렌지가 살짝씩 섞여 있는데 입술 발색에서는 오렌지가 거의 보이지 않는 레드예요. 오렌지 스퀴즈는 정석 맑은 오렌지고요. 코랄 피즈는 핑크톤이 많이 섞인 코랄 컬러. 멜로우 핑크가 은근 핑크기가 안 돌고 차분한 와인빛이 도는 컬러예요. 크러쉬 플럼은 많이 딥하지 않아 딥한 플럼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이 생기있게 사용하기 좋은 컬러입니다. 착색이 엄청 강하게 남는 틴트는 아니고요. 어느 정도 컬러 흔적이 남는 착색력을 가진 틴트예요.
근데 요즘에 계속 마스크 쓰고 다녀야 되잖아요. 촉촉한 제품은 마스크에 너무너무 많이 묻어나서 살짝 꺼려지긴 하는데 바닐라코 비바이 바닐라 스플래시 워터 틴트는 물 틴트 제형이기 때문에 촉촉한 제형이라고 해도 그 촉촉함이 입술에 살짝 흡수된 후에는 마스크에 거의 묻어나지 않더라고요. 마스크를 가져와 봤는데요. 저 오늘 영상 촬영하기 직전에 바닐라코 제품 발랐어요. 그래서 한 지금 10분 정도 지났는데 한번 마스크에 찍어볼게요. 거의 안 묻어났어요. 촉촉한 제형치고 묻어남 진짜 없죠. 입술 컨디션이 좋지 않은 날 그냥 쓱쓱 데일리로 바르기 좋은 틴트라서 요즘 굉장히 잘 사용하고 있고요. 착색력도 어느 정도 있는 틴트라서 좀 오랜 시간 생기를 유지시켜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바닐라코 신상 비바이 바닐라 컬러 스플래시 워터 틴트 전 색상 리뷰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컬러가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